시작됐네. 우리 주님의 능력이 나의 삶을 다스리고 새롭게 하네.
하나님은 우리 머리 위에 계셔야 합니다. 사람은 우리 눈앞 대등한 관계를 맺어야 합니다. 재물, 물질은 우리 발 아래에 있어야 합니다. 물질은 수단이고 도구입니다. 여러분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어디에 계십니까? 하나님의 위치는 어디에 있습니까?
은수 친구 이렇게 제가 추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두 친구는 음소거 해제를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? 네. 히레드.
영어가 있잖아. 그리고 어둠? 어둠이 영어로 뭐지?
5, 2. 오케이, 다음, 다음, 다음.
그의 거리로 날 인도하네. 내 영혼 노래해.
어두운 길.
어두운 길 걸어갈 때에 나 노래하네. 주 나와 함께 하시니 나 두려움 없네. 주의 선함과 인자하심이 평생 날 따르리. 찬양 높이 계신 주께 우리 맘을 열어 높여 모든 영광 돌리세. 주 사랑하는 자 다 주께 나와 높이세. 주의 영원해. 찬양 높이 계신 주께 우리 맘을 열어
운 좋게 덜컥 취업을 하게 되었어요. 친구들과 축하 파티를 열게 되었습니다. 그날 제가 술을 마시고요, 필름이 딱 끊기게 됐어요. 그리고 제가 다시 눈을 떴을 때는요, 네, 이런 상황이었습니다. 제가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고 보잘것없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고 또 그 사실을 제가 인정하게 되니까요, 하나님이 저를 도구로 사용하시더라고요. 다리를 쓸 수 없고 손가락도 완전하지 않은 저도 만약에 당신을 사랑하기로 마음만 먹으면 사랑할 수 있습니다.
나 두려움 없네. 주의 선함과 인자하심이 평생 날 따르리.
찬양 높이 계신 주께 우리 맘을 열어 높여 모든 영광 돌리세. 주 사랑하는 자 다 주께 나와 높이세. 주는 내 영원해. 찬양 높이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 수련회 프로그램 weracle 루트
여름 수련회 기간 동안 찾아갈 양화진 선교사 묘역으로 여러분들에게 양화진
높이세. 주는 내 영원해.
찬양 높이 계신 주께 영광, 우리 주 아버지 주의 나라 주의 영광 영원 영원히.
찬양 높이 계신 주께 영광, 우리 주 아버지. 주.